안녕하세요. 축산물 품질 평가원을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축평원이 준비한 축평원의 찐 고객을 찾는 이벤트 제1회 축산물 품질평가원 덕력고사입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내는 문제의 정답을 맞춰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아이패드 에어4, 에어팟 프로, 모바일 커피 쿠폰을 드리니까요. 덕력고사 만점 받고 아이패드 에어 함께 받아가세요. 응시 유의사항입니다. 축산물 품질평가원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합니다. 이벤트 영상을 시청한 후엔 시청 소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덕력고사 영상 더보기에 있는 URL을 클릭한 후에 정답을 제출합니다. 이제 곧 덕력고사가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집중해서 문제를 잘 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연습 문제입니다. 연습 문제 들으시면서 응시자분들께서는 음량과 화면을 조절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연습 문제입니다. 다음은 축산물 품질평가원의 대표 캐릭터의 모습입니다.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축평이, 2번 평축이, 3번 축축이, 4번 축구왕. 정답은 바로 1번 귀여운 축평이죠. 그러면 5초 뒤에 본격적으로 축평원 덕력고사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1번. 다음 영상을 보고 축산 유통정보 사이트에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비교 서비스가 무엇인지 빈칸의 단어를 맞춰주세요.
영감님, 고기 어디서 살까요?
축산물 가격 비교 서비스.
어디라고요?
내가 뭐라고 했지?
어디서 구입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축산물 가격 비교 서비스, 돼지, 소, 닭, 오리와 계란까지 한눈에.
문제 2번. 축산물 품질평가원에서는 쇠고기 이력제의 유효성을 확인 감시하고 문제 발생 시 이력을 추적하는 등 개체를 식별하기 위해 이것 동일성 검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미국 등 경찰의 과학수사에도 이용되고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1번 CNA, 2번 AOA, 3번 RNA, 4번 DNA.
문제 3번. 다음 보기 중 2021년 축산물 품질평가원 대학생 서포터즈의 공식 이름으로 알맞은 것을 골라주세요. 1번 코난 카페즈, 2번 셜록 카페즈, 3번 카페 라테즈, 4번 카페 모카즈. 문제 4번. 축산물 품질평가원은 등급 판정 제도를 통해 축산물의 가치를 높이고 소비자의 합리적인 선택을 돕고 있습니다. 다음 중 국내산 돼지고기를 구분하는 등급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문제 5번. 다음 영상을 보고 아나운서가 30초 동안 이력이라는 단어를 몇 번 말했는지 맞춰보세요.
잘 알고 계신가요? 우리가 소비하는 축산물의 생산부터 판매까지 모든 이력을 알 수 있다는 걸. 이제 소, 돼지의 이력뿐 아니라 닭, 오리, 계란의 이력제도 시행됩니다. 안전한 축산물 소비를 위한 축산물 이력제. 알고, 믿고. 축산물 소비의 시작. 축산물 이력제가 함께합니다. 축산물 품질평가원.
2021학년도 제1회 축평원 덕력고사 모두 끝났습니다. 축평원 찐 고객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가 문제 정답을 모두 맞춰주신 분들께는요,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상품 드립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URL 링크 접속하셔서 정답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른 친구들에게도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마지막으로 축산물 품질평가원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